불각과 지말불각을 총결한다. 마땅히 알아라. 무명이 능히 일체염법을 낸다. 일체염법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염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이 변질됐다고 하는 거죠. 그 번뇌라 이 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번뇌는 모든 남을 시기하든지 질투하든지 그냥 깨살을 떨든지 그런 것들은 전부 본심이 아니다. 본심은 거의 무심에 가깝다. 무심에. 이 일체염법은, 일체 오염된 염법은 개시불각상이라. 모두 다 불각의 상이다. 그러니까 이 이상을 깨치게 된 것을 우리는 뭐랍니까? 각 중에 상사각이라고 얘기하죠. 상사각. 그죠? 주상을 깨치게 되면은 수분각으로 가죠. 그런데 상사각 이상의 그 말미에서부터 이상을 깨쳐버린다. 그러면 탐진치가 없는 사람들은 괴로움과 즐거움에 휘말리지 않잖아요. 우리는 괴롭고 즐거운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아, 나는 성인은 못 되고 현인도 못 되고 탐진치를 일으키니까 범부 중생으로 내 인생에 살다 가야 될 건가. 저는 그럴 때마다 좀 억울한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탐진치가 많지? 왜 이렇게 시기 질투가 많지? 이러면은 그것은 억울한 거예요. 그죠? 근데 뭐 그걸 갖다가 뭐 돈 주고 살 수도 있는 입장도 아니고 누가 덜컥 줄 수 있는 입장도 아니잖아요. 자업? 그 이름은, 뭐 말은 잘해요. 자업자득 뭐 내가 해야지 하는데 해보면 그게 만만찮은 거라. 자, 계시 불각상이라 모두 다 불각상이다. 밑에 원효스님 해석 보겠습니다. 일체염법이라. 육종의 추상은 뭐죠? 업상전상 현상 다음에 지상, 상속, 집지, 계명, 조업, 수보죠. 여섯 종류의 거친 모양은 육추는 이 말이죠. 현상이 나타난 경계. 현상이 뭡니까? 현식이죠. 현색 불상응념이죠. 제 몇 식이에요, 현상은? 제8 아뢰야식 위에 있죠. 아뢰야식 위에 있는데 그게 이제 요것은 이제 내면, 자, 일러 보세요. 이 현상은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이문이기라고 했죠. 이문이기. 예? 이문이기라고 하는 건 내가 임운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맡긴다 이거든. 임의대로. 내가 의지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심장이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 네가 심장 작동한다 하나 둘, 내가 하나 둘 해가 지가 심장 작동이 아니고 심장 지 혼자 작동해서 피가 저절로 돌도록 맡겨놨죠. 맡겨서 저절로 운행되는 게 뭡니까? 임운이라, 임운. 남에게 임대 줘가지고 그 사람이 지 마음대로 운용하는 게 뭡니까? 임운이라, 임운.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분별사식으로 간섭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아닌 부분이에요?
내가 골똘히 생각해가지고 생각해내야지 이게 아니고 저절로 자연이출이라. 그죠? 저절로 막 어느 정도에 쏟아지냐. 한꺼번에 1초 사이에 100만 가지 생각이 확 쏟아져 버려요. 그냥. 사고 난다 하잖아요. 지금 내가 죽으면 어째 될까 싶어서 뭐 아부터 시작해서 뭐 부모부터 뭐 도반해가지고 내 돈 받을 것까지 오만 생각이 주마등처럼 순식간에 1분 사이에 지나간다 하잖아요. 그게 뭐가 작동해서 그래. 안에 현상이 그렇게 확 올라와 버린다. 그거는 이제 조그만 거울에 1초 사이에 잠깐 내가 졸았는데 꿈이 막 몇 년간 꿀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강이 일다가 상용해가 있는 거예요. 일중일체 다중일 뭐 하는 얘기 있죠? 그런 얘기들이에요, 지금. 안쪽에 그냥 팔식 이쪽에는 너무 그러면 그것이 왜 그렇게 빨리 일어나느냐? 척 쳐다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싹 돌리는데 빨간 거 노란 거에 파란 게 순식간에 다 올라와 버려요. 누가 무슨 옷 입고 하는 것까지. 그죠? 아니, 제가 쉽게 얘기하면 차를 한 잔 마시는데 커피예요. 아우, 이거 비천게 더 낫는데 이거보다 이렇게 앉아있대. 맨날 몇 시에 언제 먹었던 것 같다가, 예? 그거 어디에 기억하고 있어요? 아리아씨가 기억하고 있다. 현상으로 훅 올라오는 걸 이문 이기라. 자연 이출돼 나오는 거. 그만큼 빠르다. 그죠? 왜 빠르냐? 그 무단멸이라고 나와요. 팔식은 단멸이 없다. 또 다른 데 보면 단멸이 있다고도 나온 데도 있어요. 팔식은 단멸이 없는 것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항상하다 그래요. 그러면 어떠냐? 항상한 거는 뭐냐면 상나가 아정이라 하듯이 본심에 가까운 거예요. 항상 딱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항상 하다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는 텅 비가 있다는 거예요. 본질이다. 이제 그런 걸 조금씩 이해하면은 이제 아, 내가 귀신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물어보면 스님 귀신은 잘 아시겠네요. 아, 하면 할수록 내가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아지지요. 책의 분석은, 문단 분석은 알지 모르지만은 마음에 대해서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좀 겸손해지죠. 몰라요. 그래 이렇게 요즘 통도사 가면 화엄살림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 저번에 화엄살림도 며칠 모여서 우리가 또 노가다 좀 했잖아요. 그죠? 화엄살림 안에 가만히 있으면 나는 가수다 하는 것처럼 나는 화엄경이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화엄경을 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마음을 잡는 분도 계시고 지자랑하러 온 놈도 있고 별게 다 있어요. 그래 화엄법석이라고 마련했는데 자기가 깜냥이 우리가 안 되더라도 어떻게든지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분이 계시고 뭐 전달이 되든지 말든지 내 얘기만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내가 전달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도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야, 참 별 사람 다 있어요. 자세히 보세요. 귀신론도 마찬가지. 하면 할수록 내가 모르구나. 예.
자, 능히 일체, 원효스님 해석 보면 현상이 나타난 경계를 의지해서 일어나고, 그래 현상이 나타난 경계 단순한 게 아니고 그 경계가 현상이 얼마나 빠르다고 하는 걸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현상이 안에서 생각이 훅 일어나니까 분별 사식이 빠르겠어요? 안에 그 팔 아래아식이 빠르겠어요? 아뢰야식은 정말 빠르거든요. 전체거든. 요만큼 거리가 있는 게 있으면 되는데 지자리에 가만히 있는 놈이 제일, 저거 집에 누가 제일 빨리 가겠어요? 집에 있는 놈이 제일 빨리 가. 한 발짝 또 마당에 있는 사람 좀 늦게 가고, 대문 밖에 나왔던 건 좀 늦게 가고, 밖에 나와서 멀리 외출했는 건 탐진치예요, 전부 다. 그쵸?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참 멀어. 그런데 이거 본심은 집에서 한 발짝도 나와본 적이 없어요. 잘 들으세요. 이렇게 설명해 줄 사람도 없어요. 막. 돈 받고 하는 건데 영가로 해준다니까, 연말이라서. 연말 세일이에요, 연말 세일. 자, 그래, 여하튼 이제 현상의 경계를 의지해서 육추가 일어났다는 건 알게 돼요. 그러면 안쪽에 업상, 전상, 현상, 아뢰야식을 우리가 본심을 모르기는 하지만은 뭘 통해서 볼 수 있냐면 소를 본 적이 없지만 소발 자국을 보면 소가 있다는 걸 알아져요. 저 사람의 본심은 모르지만 저 사람의 자취를 보면 돼요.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자취가 뭐예요? 말과 행동을 통해서 보면 돼요. 같이 살아도 몰라. 오래 살아봐야 돼. 오래 살아도 몰라. 유심히 지혜롭게 관찰해 봐야 돼요. 그죠? 그래도 잘 몰라. 그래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른다고 하는 게 그게 유식으로 보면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충 이렇게 하죠. 아, 내가 그 사람 잘한다. 늘 뭐 내가 밥도 같이 먹고 우리 공부도 같이 하고 했다. 몇 년 같이 살았다. 에라이. 평생을 살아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어떻게 성천스님 알아요? 성천스님 보세요. 얼마나 흉악하게 생겨요. 그래도 오늘 또 백향가처럼 향기롭잖아. 저렇게 흉악하신 데다가 백향가까지 안 가져왔다. 죽을 지경이지 우리가. <laughs> 백향가라도 가져와야 되는데 인물이 안 되면 화장이라도 해야 되고. 예? 자, 괜히 잘 가져온 사람 또 까치 뜯어가지고 <laughs> 다음 주부터 또 못 먹게 생겼네. <laughs> 제 소임은 뭐예요? 까치 뜯는 거예요. 삼종의 세상은 다 고쳤죠? 삼종의 세상이 뭡니까? 업상, 전상, 현상은 어디에? 무명에 직접 의지한다. 이와 같이 육종과, 제가 미쳤지 또 육종이라는 게 육종이 아니고 삼종이에요. 그죠?
육추와 삼세가 모두 연법, 오염된 그런 생각을 총섭함으로 모든 것은 삼세 육추에 다 귀결된다 이 말이죠. 모든 게 일체가 유식이다. 만법 유식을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적었어요. 만법 유식이요. 삼계 유심이라 하거나 이 말이 일체 그냥 육종, 삼종 뭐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모두 일체 연법을 총섭함으로 무명주지가 뭐 요계주지, 유해주지, 세계주지, 견일체제 주지 하듯이 무명주지가 그 오주지 중에서 오주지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어떻게 여간하면 또 오주지 또 한번 합니다. 오주지가 그 중에 무명이 주지란 말이 뭡니까? 주지. 안쪽에 딱 집착해서 그 경지를 버티고 있다 이 말이죠. 그죠? 예. 무명주지가 능히 무명이 안에 꽉 들이박혀가 있다 이 말이에요. 꽉 들이박혀가 뽑아낼 수 없는 거예요. 그 뭐 일본 말로는 가다마리라 그러는데 콘크리트 부어가지고 못을 이렇게 이어놨는데 처음에 말랑말랑 할 때는 뽑아낼 수 있지만은 콘크리트가 굳어지면 어때요? 뒤에 뽑아내면 못 뽑아내잖아요. 그러니까 무명이 그렇게 우리가 지금 뽑아내고 싶어도 나무에 박힌 정도가 아니고 콘크리트 속에 못이 딱 박혀가 있다. 그 뽑아내려니까 안 뽑히죠. 콘크리트는 녹이든지 부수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오면은 뭐 앵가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 결국은 그걸 다른 말로는 반야도태라 그래요. 반야도태. 우리가 간자재 보살이, 간센보살이 다른 바라밀이 아니고 보시지계 인욕 정진이 성취됐다. 잘 베풀어주고 청정해지고 잘 참아내고 부지런하게 선정 삼매를 얻은 힘으로 반야바라밀을 얻고 나서 깊은 반야바라밀이죠. 깊은 반야바라밀로 본지 품광으로 확 뚫어보니까 본심으로 뚫어보니까 생멸법이 오온이라고 하는 생멸법이 조견하니까 개 모두 텅 비었구나 이렇게 봤다고 하는 거죠. 제가 쉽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울에 사람이 비쳐가 있는데 빨간 옷을 입었든지 노란 옷을 입었든지 뭐 보라색을 입었든지 간에 거울 속의 색깔은 하나도, 자, 우리가 여기서 거울 속에 우리 모습이 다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다 비쳤다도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은 1g도 안 된다. 우리 무게 다 합쳐도. 아니, 거울 밖에서는 우리 무게 있지만 거울 속에서는 무게가 없죠. 하늘에 달은 빛이 있고 뭐 강에 달도 빛이 있지만 강에 달은 그 빛은 빛이 아니다. 구름에도 가만 쳐다보면 저녁 되면 구름이 빨개지잖아요. 좀 있으면은. 구름에 빨간색이 있어요?
구름은 그 색깔에 젖어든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것이 뭐 그림자 같고 뭐 헛개비 같고 하는 대목 있죠. 좀 그렇게 생멸법이 좀 헛개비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게 달게 들어야 돼. 근데 이게 안 되는 거는 우리가 아집이 딱 많아가지고, 아이, 나는 내 취향이 있다고. 특히 그 우리 방전스님 같은 경우가 <laughs> 소매 올리는 것도 가다가 있다. 이거 소매 올리는 것도 가다가 있고, 예, 소매 내려놓는 것도 가다가 있고, 아니 그냥 해도 괜찮아요. 그냥. 그거 다 그리 하시는 거지 뭐. 이 마스크를 끼도 다 자기의 하다 못해가 마스크도 폐쇄해야 돼요, 요새. 그죠? 예, 마스크도 폐쇄이고. 예. 자, 의했던 지간에 삼종과 육종이 모든 영법, 일체 연법의 무명주지가 얕은 일체 연법의 근본을 낸다. 넘어갑니다. 부차 각가 불각이. 앞에는 해동 칠 때 뭘 정리했어요? 근본 불각과 지말 불각을 총결했어요. 그거는 작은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업상, 전상, 현상, 지말 그걸 해통치고, 요건 이제 또 다른 단락이에요. 여기서는 동의상을 갖고 다른 걸 또 밝힌다. 지금 오늘 심생멸을 총결하는 데서 일단 불각에 대해서 총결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불각하고 또 누구예요? 각과 불각의 갖고 다른 걸 설명한다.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각이 됐든 불각이 됐든 뭘 벗어날 수 없다. 생멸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예? 일심을 벗어날 수가 없다. 일심 속에서는 선한 마음이 됐든 악한 마음이 됐든 마음 밖의 마음은 없다. 악한 마음은 내 마음 아니라고 하고 싶지만은 악한 것도 역시 마음 안의 일이고 착한 것도 역시 마음 안의 일인데, 그래서 깊이 생각해 보니까 육조스님이 불사선 불사가라 했다. 착한 것도 악한 것도 생각하지 마라 했는데, 그런데 선악 시비로 따라가는 건 인연을 따라가는 거지만은 그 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그 인연을 따라가는 거죠. 업은. 예? 업이라고 하는 건 인연을 따라가는 거예요. 명이라고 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명이라고 하는 거는 숙명처럼 시대의 그런 사명처럼 뭐 이 업은 이게 선악에 관계돼요. 선악에. 선악은 개선해야 돼요. 이 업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시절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 인연이라고 할까, 뭐 인연을 벗어난 그때 흐름이라 할까, 시대의 흐름 있잖아요. 그게 이제 명이에요. 아니 운명이다, 뭐 숙명이다, 사명이다, 소명이다 하는 명이 있잖아요. 그 뭐 명절이 길다 짧다 도 명이 있어요. 명. 명이라고 하는 거는 뭐 임금의 명령처럼 이거 거치지 않을 수 없는 일이 명이요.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거는 전부 명이라. 한명이에요. 그죠? 한명을 살면서 그 중에 업을 다양하게 지어 사람마다.
그 명에 대해서는 전부 공통분모라서 피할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제 명적으로 운명이 다 해가지고 나라가 기울어가지고 일본한테 식민지가 됐다. 나는 경상도 사람이니까 식민지 안 할래. 이 되겠어요? 나라가 망하면 경상도고 전라도가 없이 똑같이 되는 거예요. 월드컵 우리나라 축구대회 나와가지고 우리나라가 졌다. 대한민국이 다 진 거예요. 이겼다. 우리가 다 이긴 거예요. 나는 기분 나쁘다. 저 축구선수 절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절마 아무리 이겨도 난 졌다 이래면 되나? 온 산에 불이 났는데, 예? 온 산에 불이 났는데 나는 안 탈란다 이러면 되나? 그 나무가. 그쵸? 우리가 그래서 우리 그런 걸 공동 운명체라고 하잖아요. 명이 이제 이래 코로나 시대 때 이런 데 와가지고 이거는 업이라기보다는 명에 가까운 거예요. 가까운 게 명이에요, 명. 시대적으로 극복해야 될 과제예요, 이거 사실은. 그러니까 명은 극복해야 되는 목적, 그 뜻이 있는 것이고, 업이라고 하는 거는 개선을 해야 돼요. 네? 업은 고쳐나가면 돼요. 악한 것을 좋은 방향으로 착한 쪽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명과 업이라고 요런 개념에 대해 가지고 잘 모르고, 그러니까 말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야 이게 감당할 수 없는 불가항력이 있고 마음을 배우다 보면 그래 돼요. 일심이라고 하는 것은 명과 같은 것이라서 내가 햇바닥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법문해라도 법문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나 남을 교화하는 입장에서 변문할 거 없는 줄 알지만 교화하는 입장에서 할 수 없이 방편을 설해야 되는 것이 바로 업이에요. 업. 자, 그럼 이 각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뭐 우리 요런 것도 이제 생멸에 돌았다는 거. 각은 진여문이죠. 누가 이해했노마? 각은 어디에 있어요? 본각은 그래도 진여문이죠. 본각은 진주에 있지. <laughs> 예. 그러니까 각과 불각에 각고 다른 걸 살핀다. 각도 일심에 있고 불각도 일심에 있다. 각과 불각은 우리가 흔히 생멸법이라고 하지만은, 예? 이 생멸이 곧 진여하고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런 사상을 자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진여라고 하는 것, 진여문이라고 하는 거는 진공이라고 우리 얘기를 해요. 생멸이라고 하는 거는 묘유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묘유. 묘하게 있다는 건 헛것처럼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진여문에 들어가면 부처도 없어요, 사실은. 또 이종상이 있으니 어떤 것이 하나는 동상이다. 각과 불각이 같다고 하는 그런 뜻이고, 또 이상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각은 각이고 불각은 불각이다 이 말이죠. 예? 이것도 우리 저 앞에서 배웠어요. 처음에 생멸문 들어오자마자 아뢰야식은 각과 불각인데 이 두 가지는 불상사리라. 절대 떨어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걸 갖다 생멸문을 제시할 때 처음에 딱 배운 구절이 이 구절이에요. 예? 아무리 밑가리 싫지만 저 중생이 부처하고 분리된 적이 없어요. 신기하잖아요. 기분 나쁘잖아요. 법비스님이 부처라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부처라고 하는 건 내가 동급이다 이 말이죠. 아, 동일 법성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기분 나쁘다. 뭔가 차별성을 두고 싶은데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다 떠나가서 있는 입장이 그쪽에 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기 같다고 하는 거는 동상을 했을 때 택도 아닌 불각하고 어마무시하게 거룩한 각하고 같다고 하는 것이 용납이 되겠냐 이거예요. 이거 어떨 때 용납이 되냐면 둘 다 없을 때 용납이 되는 거예요. 각도 본래 없고 불각도 본래 없다. 이렇게 됐을 때 용납이 되는 거라고. 예? 그럼 내 텔레비에는 뭐 KBS만 나온다 이러면 되겠나 이게. 예? 자, 같은 모양이고 또 다른 모양이다. 동상을 먼저 밝히겠다. 언 동상자는 비어 종종와기가 동상이라고 같은 모양이라 이제 여러분들 충분히 다 이해하신 거예요. 비유하자면은 옛날에는 뭐 비유할 게 뭐 그릇이나 그 뭐 흙으로 구운 그 기와장 있잖아요. 비유하자면은 와기가 뭐 그런 질그릇이 그 모양이 숫기야가 됐든 안기야가 됐든 접시가 됐든 종지가 됐든, 예? 간장은 어디에 담아야 돼요? 소금은 어디에 담아야 돼요? 접시. 그렇지, 접시 담아야죠. 요 이솝 우화에도 나오죠. 예. 고양이한테 물 줄 때는 접시에 주고, 항사한테 물 줄 때는 병에 담아줘야 되고, 그죠? 사람들. 간장을 갖다가 지금 뭐 국사발에 담아온다든지, <laughs> 간장은 간장 담을 만한 데가 있고, 그게 제일 여법한 거예요. 에? 소금은 소금 담을 만한 자리가 있고. 그래, 뭐, 그런 걸 우리 화엄경에서는 뭐라 그러죠? 아이고, 이제 경문선생님 마야 한다. 다음 주부터 경문선생님 해도 되겠다. <laughs> 난 너무 기분 좋아. 이렇게. 각득기소, 수소 내방. 자, 개동 미진성상이라 갖가지 뭐 어디 종지가 됐든 접시가 됐든 항아리가 됐든 전부 흙이면은 틀림이 없다. 예? 예, 흙이면은 틀림이 없다.
그러니까 탐심을 냈든 진심을 냈든, 뭐 진심 내는 마음 따로 있고 탐심 내는 마음 따로 있고, 자 다른 말로 해서 보는 마음 따로 있고 귀로 듣는 마음 따로 있고 맛보는 마음 따로 있고 냄새 맡는 마음 따로따로 있을 수가 없다. 한 놈인데 작용만 서로가 달라가지고 있다. 그래서 부처님 입장에서는 육권 호용이라 하죠. 팔지보살 이상부터는 안입이 설신이가 서로 눈으로 보고도 맛을 안다는 거예요. 보고도 냄새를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안쪽에 들어가서 타고 들어가서 일심자리를 터득해서 마음으로 본다고 하는 것이죠. 말초로 보는 게 아니고, 그죠? 예, 그렇게 부처님의 깊은 마음으로 생각으로 사유로 보니까 딱 쳐다보도 우리도 보통 사람도 대충 알아요. 저 벌겋다. 아이고 저거 안 먹어봐도 맵겠는데. <laughs> 그런데 딱 먹고는 아유 생각보다 안 맵네 이러거든. 이미 맵다고 하는 걸 아마 다 느꼈잖아요. 그죠? 냄새 한번 큰 맡아보고는 먹지도 안 하고 아이고 눈 따거라 이러면서 어때요? 먹으면은 척 보면 다 알지. 눈으로 보고도 맛을 알고. 자, 그래서 그 밑에는 그 진제 스님 거 말고 실천한다 스님 번역을 제가 가져왔어요. 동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번역이 더 잘 된 거예요, 지금. 종종 종종와기가 개동토상이라 딱 간단하죠. 예? 이어서 뭐 미진의 성상이다 골치 아프게 얘기해놨지만 이건 뭐라고 해놨어요? 이거나 저거나 해도 다 흙이다. 똑같은 흙이다. 예? 뭐 향기를 풍겨도 그 사람이고 방구를 끼도 그 사람이고 그래요. 자, 넘어갑니다. 예, 그 다음에 처음에는 비유를 들어서 얘기했고 비유하고 이제 해통해서 밝힙니다. 여시 무루와, 무루라고 하는 건 뭐죠? 진여가. 아까 얘기했던 무진, 무생, 무루 이런 거 다 똑같은 말입니다. 무명이 이런 무명은 뭡니까? 그렇지, 망신. 진짜 우리 저 방전 스님보다 더 대단한 분은 없어. 방전 스님 최고야 이제. 예. 종종 업하니 가지 가지 업의 작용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헛것 변환. 이 환을 다른 말로는 묘유라고 합니다. 묘유. 또 다른 말로는 환유라고 해요. 묘유, 환유라고 하는 건 종경록 같은 데는 환유라고 많이 써요. 환유. 환유 참 좋죠. 참 그 묘하게 있다, 그죠? 흑개비처럼 있다고. 거울에 어떻게 사람이 비칠까? 묘하잖아요. 그죠? 거울에 헛것이. 물에 어떻게 내 모습이 비칠까? 묘하잖아요. 내 목소리가 어떻게 여기 저 멀리까지 들릴까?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건 제 목소리의 메아리죠.
자, 가지가지 업하니 업의 작용으로 가지가지 업하는 두 가지를 보면 하나는 정용이 있을 것이고 하나는 염용이 있겠죠. 하나는 청정하게 쓸 수 있고 하나는 오염되게 쓸 수 있겠죠. 그죠? 뭐 오염됐든지 청정하게 사용했든지 전부 어디를 못 벗어나요? 진여 성상을 벗어날 수는 없다. 진여가 다른 말로는 뭘 하죠? 일심. 예? 지금 다른데 이런 사람들은 막 스스로 뭐 머리를 빠사보든지 뭐 이래가지고 쥐 뜯어보든지 이래. 예? 진여가 바로 일심이고 일심이 바로 진심이고 진심이 바로 본심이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 이제 궁극적으로 얘기하면 무심이라 무심. 무심, 왜 무심이라 합니까? 자기의 색깔을 내 가지고 무아의 법을 또 무상의 법을 정득했으니까 바로 무심이라 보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밑에 실천한다 번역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빨갛게 여기 써놨죠? 그것도 써놨나요? 누가 써놨지? 빨리 얘기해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루와 무명이라 할 때 무루는 원효스님이 본각 시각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아, 무루가 부처님이구나. 그러니까 부처님이 완전히 육신통을 깨치면은 뭐가 됩니까? 천안통, 천이통, 타심통, 숙명통, 신족통 다 깨쳤잖아요. 마지막에 누진통. 누라고 하는 거는 누진이 바로 무루예요. 누진.